여기에 공실이 삼, 사 년 됐는데 공실이 너무 많아요. 임대인들이 이제 버티다 이제 못 버텨가지고 경매가 이제 나오는 케이스가 좀 많이 있어요, 이 동네가. 아, 저도 이 동네 처음에 후배가 부동산 오픈할 때 왔는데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는데, 그때는 완전 다 공실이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씩 들어왔어요. 이, 내가 이 건물에 있는 거, 이 너무 좋은 건물 위치에도 이렇게 공실이 나서, 이거 옛날 같았으면은 이거 완판 됐을 거야, 완판. 앞에 호수가 딱 보이는 데고. 공실이 난 이유가 첫째, 우리가 이제 금리, 금리가 지금 오 퍼센트, 육 퍼센트대니까 상가를 사도 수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왜 상가를 지렛대 효과를 이용해 가지고 상가를 또 살라고 하면은 아, 삼 퍼센트대? 강남은 지금 제로를 본다고 하더라고요. 대출을 일으켜 가지고 상가를 산다? 답이 없어요. 의료보험 올라가지, 재산세 내지, 그리고 이자 내지. 그러면은 일 년, 이 년으로 따지면 제로예요, 제로. 제로가 아니고 마이너스 되죠, 마이너스가. 아, 그런 원인은 참 우리가 경제학자들이 항상 저도 이제 뉴스를 많이 보는데, 음, 금리가 좀 내려가면 또 살아날 거다, 뭐 부동산 폭락이다, 뭐 그런 식으로 항상 그 시대의 흐름에 그런 기본적인 뉴스가 많이 나오는데, 저는 이제 그렇게 보진 않아요. 인구가, 인구 문제도 뭐 물론 그런 문제도 있겠죠. 근데 일 층에 왜 사람들이 왜 안, 안 들어가냐면, 우리가 한 몇 년 사이에 몇 년 그 스마트폰이 나오면서 플랫폼이라는 기업이 나왔어요. 뭐 직방, 뭐 배달의 민족 그런 것들이 나와가지고 일 층은 굳이 내가 장사를 해도 일 층에서는 장사를 안 하려고 해요. 왜 그러면 배달 문화가 너무 좋으니까. 단 삼 년, 오 년 사이에도 저희가 배달할 때는 뭐 짜장면이나 피자 같은 거를 간소한 그런 그 배달 문화가 별로 이렇게 문화가 많이 되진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백 퍼센트 다 배달 문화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오진 않아요. 뭐 밥집도 다 배달인데 그 전에 삼, 사 년 전에는 밥집 같은데 배달을 아예 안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냥 시켜 먹고 집에서 내가 원하는 걸 다 시켜 먹으니까. 그런 문제, 플랫폼 문제가 너무 심해요. 앞으로 이제 플랫폼이 점점 더 커지면은 앞으로 새로운 게, 시대가 변하면 또 플랫폼이라는 게 새로운 게 많이 나오겠죠. 그러면서 일 층의 상가들은 다 옛날처럼 일 층의 상가는 뭐 그냥 뭐 땅 파면서 무조건 뭐 사는 게 아니고 그냥 다 죽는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경매를 물론 하, 하고 있겠지만 일 층 상가를 지금 이렇게 크게 원하진 않아요. 왜 그러면은 답이 없어요. 답이 없어요. 그냥 현찰로 좀 이렇게 사고 그러면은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뭐 볼 수 있겠지만, 대부분 부동산 하시는 분들은 지렛대 효과를 이용해 가지고 에버리지를 이용해 가지고 대부분 그런 식으로 부동산을 거의 열 명 중에 한 여덟 명은 그런 식으로 사는데, 현찰 캐시가 없이 대출을 일으켜서 사면 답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층 상가를 살 때 항상 조심하시는 게 항상 좋아요. 왜?
내가 일 층에 뭔가를 내가 창출을 하려고 하면 모르는데 굳이 내가 일 층 상가를 대출 일으켜 가지고 일 층 상가를 산다고 하면은 답이 없어, 답이 없어요. 일 층 상가 혹시나 살 때 약간 조심스럽게 실거래보다는 한 지금 경매로 잡으려면 상가 같은 거 살려면 삼십 퍼센트 보는데 육십 퍼센트대 경매로 잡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특별한 케이스가 아니면. 그리고 어 제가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 보면은 뭐 성수동이나 뭐 주안 그런 데는 상가가 항상 살아 있어요. 근데 상가가 내가 거기를 유심히 뭐 주안이나 뭐 성수동 같은 데 보면은 젊은 사람들이 왜 많이 오냐면 임대료는 거기도 그렇게 싸지는 않아요. 근데 젊은 사람들이 많이 꼬이는 이유는 젊은 사람들이 살기가 좋게 그쪽에 오피스텔이 보증금이 되게 싸요. 뭐 보증금 백만 원, 이백만 원. 그래가지고 젊은 사람들이 많이 유입이 되는 거예요. 그런 것도 잘 파악을 하세요. 여기가 시흥시 은계, 은계 호수공원이에요. 시흥시 은계. 지금 시흥시에서 여기를 살리려고 행사를 좀 많이 해요. 근데 행사를 많이 하는데 임대료 자체가 안 나가니까, 그러니까 그런 원인도 제가 얘기한 원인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인구 문제도 물론 있겠지만, 야, 앞으로 플랫폼 문화가 점점 커지니까 일 층 상가가 굳이 식당을 하는 사람들이 일 층을 굳이 모텔을 하냐, 임대료 비싸게. 이 층, 삼 층에서 공유주방 그런 플랫폼도 있는데 그런 데서 장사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런 것도 항상 생각을 하시고, 그냥 앞으로 금리가 좀 더 내려가겠지, 지금 싸니까 사놓지, 그런 옛날 부동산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완전히 틀려요. 자, 경매물건에서 보죠. 제가 이 현장에 왔습니다. 아, 참 안타까워요. 자, 사건 번호가 이천이십이 타 삼팔공구. 자, 이 물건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까지 나왔어요. 자, 제가 물건 번호는 지금 이백사 호를 얘기할 건데, 토지가 다섯 평에 건물 면적이 한 스무 평 정도 돼요. 경매가가 오억 오천이고 지금 백 퍼센트입니다. 오억 오천육백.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나왔으면 한 사람의 다 명의로 돼 있어 가지고 어, 동시 진행을 해서 경매가 그 물건 번호가 일 번부터 네 번까지 동시에 같이 나온 겁니다. 이렇게 오니까, 아, 이게 하나 에프엔아이 이게 있으면은 여러분들을 제가 항상 얘기하죠. 아, 은행의 채권은 지금 대부 쪽으로 넘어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엔피엘이에요. 엔피엘. 엔피엘도 항상 알고 계셔야 돼요. 지금 은행에서는 관리를 안 하고 지금 대부 쪽에서 채권을 매각을 해가지고 그쪽에서 막 관리를 아마 할 거예요. 아, 참 안타까워요. 이런 거 진짜 이게 아마 이게 지금 오억 정도면은 아마 그 당시에 아마 분양가였을 거예요. 근데 이게 오억에 그때 당시에는 아마 분양하는 사람들은 임대료가 충분히 나온다고 그래가지고 대부분 다 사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걸 오억에 뭐 경기가 좋고 뭐 그런, 그런 걸 떠나가지고 오억에 사면은 수익률은 아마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싸게 사면 수익률 나옵니다. 싸게 사면. 이거를 예를 들어서 이억에 사면은 이억에 사면 수익률 나오죠. 이억에 사가지고 이억에 경매를 낙찰 받아가지고 내가 여기를 임대료가 한 백오십만 원, 백오십만 원 정도, 백오십만 원 정도? 그러면은 수익이 나와요. 근데 비싸게 사면 수익률 안 나옵니다. 이분도 마찬가지로 이 공실이 본인이 당연히 분양할 때 비싸게 샀으니까 수익률을 사 퍼센트, 오 퍼센트를 맞추려고 하니까 못 맞추는 거예요. 그렇다고 내려갈 수도 없고, 왜 그러면 대출을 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를 끼고 사니까, 그러니까 대출도 이자도 못 내고 경매가 나오니까 경매는 좀 싸게 사면 돼요. 경매는. 근데 지금 뭐 상가를 뭐 팔십 퍼센트 그렇게 또 경매로 낙찰받으면 수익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이쪽부터 다, 음, 물건이 쭉 나왔어요. 이백사 호만 지금 공실이고, 여기 또 이백삼 호도 있고 이백이 호도 사람이 있고, 어, 이백일 호, 이백일 호도 다 있어요. 공실만 이백사 호예요. 자, 여러분들 저걸 아셔야 돼요. 어, 이게 임대가, 임대가 다 꽉 차 있네? 근데 이분들이, 어, 대부분 공실을 깔세로 해서 들어오는 케이스가 많아요. 깔세, 보증금 없이. 아니면은 보증금 없이 깔세로 해서 들어온 사람도 많고, 아니면은 그냥 니네가 관리비만 내고 써라, 그런 케이스도 많습니다. 그런 케이스도 많으니까, 어, 저분들이 진정한 뭐, 뭐 세입자일 수도 있고 세입자 아닐 수도 있는데, 공실이 많은 상가는 깔세만 내고 쓰는 케이스들이 되게 많아요. 아니면은 관리비만 니네가 충당하고 내라, 그런 식으로. 그거는 분명히 알고 계세요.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이 층입니다. 여기 너무, 아, 다 공실이에요. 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유치는 다 좋아요. 근데 본인이 이런 걸 뭐 들어오고 싶으면은 내가 뭔가 특별하게, 제가 항상 얘기한 특별하게 내가 이거를 공실을 내가 임대를 싸게 받아가지고 임대를 주면 괜찮아요. 근데, 근데 뭐 적당한 가격에 받아가지고 뭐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은행에서 대출 받고 쟤네들 효과를 이용해가지고 뭔가 창출을 하겠다 그러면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내가 이거를 아이템을 갖고 쓸 수 있으면은 싸게 받아가지고 임대 놓고 임대료를 싸게 놓으면 돼요. 왜 그러면 손바뀜이 돼야 돼요. 손바뀜. 그 전에 사, 그 전에 산 사람들은 분양가에 샀으니까 임대료를 책정을 높게 책정을 했어요. 지금 이제 손바뀜이 되는 사람들은 싸게 사면은 싸게 임대료가 놓으면은 임차인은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임차인은. 일 층 상가도 마찬가지고, 일 층 상가도 아까 전에 공실이 되게 많은데 거기도 그 전에 팔억 구억을 샀을 거예요. 팔억 구억에 샀는데 수익률을 맞추려고 팔십 퍼센트 대출받고 하면은 이자가 뭐 그 당시에 뭐 삼백만 원, 뭐 삼백만 원 정도 마이너스 플러스 나가는데 그 이자를 맞추려고 하니까 임대가 안 나가는 거야. 근데 싸게 누가 그 일 층 상가를 팔억짜리를 싸게 예를 들어서 뭐 사억이나 삼억이나 그 정도의 낙찰 받-, 받으면 오십 퍼센트 정도의 낙찰 받으면 임대료 맞추긴 쉽지요. 임대료 맞추긴 쉽지요. 자, 여기도, 여기는 좀 영어학원이 들어왔어요. 근데 여기는 영어학원이 들어오니까 임대인은 고마운 거야. 여기 영어학원이 들어왔으니까. 그러니까 임대인은 최선을 다해가지고 이 임차인을 안 나게끔 잘 해줘야 돼요. 아니, 어, 보살펴 줘야 돼. 나가버리면 공실이니까. <laughs> 이제 거꾸로 되지요. <laughs> 임대인이 맨날 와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지금은 임차인을 보살펴 줘야 돼요. 나가면은 임대인은 개털되니까. <laughs> 개털되니까. 어, 그러니까 학원을 크게 쓰고 있죠. 이 임대인은 진짜 어떻게 보면, 어, 세상이 바뀌니까 거꾸로 간 거야. 임대인은 진짜 행운아야. 여기 임대인은.
분양받은 걸 수도 있어요.
아, 분양? 아, 아. <laughs> 어, 맞아. 분양 받을 수도 있고. 어, 임대인, 하여튼간 이 임대인은 하여튼간 행운아요. 어, 여기도 이제 카페가 있어요. 고양이 카페가 있는데, 어, 다 고양이 카페인데. 한번 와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 것만 이렇게 보지 말고요. 이 현장에 한번 오셔가지고, 어, 여기는 이제 공원도 있고, 은계호수 공원에서 공원도 있고, 그냥 겸사겸사 여기 한번 상가들 경매 나온 것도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세요. 이게 왜 그러냐면 호수 공원이 있어가지고, 아, 되게 좋아요. 주말에 한번 오셔가지고 여기서 뭐 밥, 여기 좀 유명한 데도 몇 군데 있어요. 유명한 데도 몇 군데 있으니까 그거 잘 확인하셔가지고 오시면은 아마 괜찮을 거예요. 나들이 오기가 괜찮아요. 여기 나들이 오기가. 비싸게 받으면 마이너스고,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그 전에 상가 산 사람들은 분양가에 샀으니까 팔억, 구억 주고 사-, 샀으니까 임대 수익을 맞추려고 하니까 못 맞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대출이 팔십 퍼센트 다 껴있으니까 절대 못 맞춰요. 근데 내가 경매로 해가지고 방 오십 퍼센트에 좀 싸게 낙찰 받으면 나는 내가 임대 수익을 맞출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임대료도 그만큼 싸게 주는 거고, 비싸게 샀으니까 임대료를 비싸게 눌라고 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왜 그러면 이자를 내야 되니까. 자, 제가 그 상가 이 층에서 내려왔습니다. 이 상가가 위 일 층, 이 층은 다 상가인데 저 위로 이렇게 보이는 거는 다 오피스텔이에요. 자, 상가는 되게 괜찮아요. 이 층에 그게 아까 전에 이백일 호부터 이백사 호까지 다 공실로 돼 있으니까 일 층은 여기는 좀 많이 찼어요. 그러니까 항상 제가 이제 마무리는 싸게 사면은 분명히 수익률은 맞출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전에 상가 산 사람들이 비싸게 주고 사가지고, 그때 비싸게 주고 산 게 아니고 분양가가 그래 왔어요. 자, 여기 하-, 현장에 한번 오셔가지고 이 층을 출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저거를 사가지고, 평수도 작은 평수는 아니에요. 실평수가 뭐 이십 평, 이십오 평 넘으니까, 어, 그런 걸 좀 잘 보고 아마 권리 분석을 이렇게 하시면 아마 괜찮을 거예요. 요즘에 참 이렇게 소상공인들 장사 안 돼 가지고 참 많이 애먹어요. 어떤가 좋은 성과를 있게끔 요즘에 어떻게 보면 또 기회일 수도 있어요. 내가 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 기회를 한번 놓치지 말고 한번 임장 활동을 다니시고, 임장 활동이 좀 어려우시면 정이사한테 전화하시면은 제가 충분히 어, 어느 정도 경험이 있어 가지고 제가 상담은 충분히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관리비 꼭 확인하시고요. 자, 정이사였습니다.